안녕하세요. 언제나 감동 사연을 전달하는 감동박스입니다. 오늘도 도착한 사연 박스 열어볼게요. 오늘은 미국에 거주하시는 마틴 씨의 제보를 받아 재구성하여 영상으로 제작했습니다. 미국의 어느 중학교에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학교 선생님이 진행하는 수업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선생님이 아니라 교수님이었는데요. 중학교의 초청을 받아 수학 강의를 진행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교수는 아이들에게 수학 문제 하나를 냈습니다. 중학생들은 배우기는커녕 구경조차 해본 적 없는 대학교 수준의 수학 문제에 당황하고 선뜻 나서는 아이가 없었죠. 그런데 몇 분 뒤 교수가 깜짝 놀랄 만한 일이 벌어지고 맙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텍사스에 거주하는 마틴이라고 합니다. 저에게는 아주 자랑스러운 자녀들이 있어요. 첫째 딸, 둘째 딸, 그리고 막내 아들 시윤이요. 막내 아들 이름만 왜 이러냐고요? 네, 맞습니다. 시윤이는 한국인입니다. 물론 미국 이름이 따로 있긴 하지만 제 아들인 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저는 시윤이를 입양해서 길렀습니다. 사실 처음에 입양 같은 건 생각하지 않았어요. 원래부터 시윤이의 부모님을 알고 있었어요. 아는 사이가 아니라 굉장히 가까웠었죠. 저와 아내가 젊은 시절에 어느 날 옆집에 시윤이네 가족이 이사를 왔었습니다. 한국인 가족이라 뭔가 특별하고 관심이 있었죠. 제가 또 워낙 붙임성이 좋아서 금방 친해졌습니다. 시윤이네 가족은 부모와 첫째 딸, 둘째 아들 시윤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둘째 아들 시윤이는 정말 귀엽게 생겼었어요. 그때가 9살 정도였던 것 같네요. 저희 부부도 사이좋게 지내기로 동네에 소문이 자자했는데 그 한국인 부부는 정말 인꼬 부부가 따로 없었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착한지 대가를 바라지도 않고 도와주는 일이 많았어요. 그때는 제가 멋모르고 시작했던 사업에 자금 관련해서 앞뒤가 맞지 않아 하루 종일 전전긍긍하고 있었는데 시윤이 아빠가 잠시 보더니 뚝딱 정리해 주더라고요. 그것만으로도 너무 고마웠는데 앞으로도 어려운 일이 있으면 불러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염치불구하고 몇 번씩 손을 벌려 크게 손해볼 뻔했던 일도 덕분에 별일 없이 넘어갈 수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여름날 가슴이 찢어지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시윤이네 가족이 차를 타고 다른 도시를 여행하고 있었는데 비가 엄청나게 내리기 시작했다고 하네요. 쏟아지는 비에 앞도 잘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교통사고가 나버렸습니다. 뒤에서 오던 차가 브레이크가 갑자기 듣지 않아 속도를 줄이지 못하고 시윤이네 차를 들이받은 것이었죠. 고속도로라 뒷차는 빠른 속도로 달리고 있었고 결국 교통사고가 크게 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앞차 뒷차 통틀어 살아남은 사람은 단 한 명, 시윤이뿐이었어요. 세상에 혼자 남게 되어버렸죠. 그 어린 나이에 말입니다. 원래대로라면 할머니나 친척에게 보내줬겠지만 그들이 시윤이를 데려가기 원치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시윤이네 친부모님이 집안에서 반대하는 결혼을 강행하였고 미국으로 오면서 아예 연을 끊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모든 사정을 알게 된 저는 시윤이를 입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때 저도 시윤이 아빠의 도움을 받아서 했던 사업도 전부 말아먹고 빚에 시달리고 있었지만 도저히 시윤이를 모른 척할 수가 없었습니다. 시윤이를 입양하는 것에 아내도 당연히 동의해 주었어요. 그래서 병원 치료가 다 끝난 시윤이를 일단 저희 집으로 데려왔고 차근차근 입양 절차를 밟았죠. 제 아내도 아이들도 원래부터 시윤이와 교류가 많았던 터라 다행이었습니다. 시윤이의 친부모님을 생각하며 마음으로 키웠다고 자부합니다. 그 마음을 알아줬는지 시윤이는 무럭무럭 자랐습니다. 공부도 너무 잘하는 효자였는데 반에서 늘 1등을 하더라고요. 저희 부부도 역시 아이들이 커서 잘 되길 바라긴 하지만 공부를 열심히 하라고 다그치는 스타일이 아니었거든요. 똑똑한 것보다 착하고 건강하게만 자라길 바랬습니다. 그래서 인성교육에 더 신경 썼는데 그렇게 공부를 잘해버릴 줄이야. 몇 년 후 첫째는 성인, 둘째는 고등학생, 그리고 시윤이는 중학생이 되었어요. 애들은 뭐 이리 빨리도 크는지 시윤이가 2학년이 되었을 때부터 뭔가 이상했어요. 시윤이의 표정이 너무 우울해진 거예요. 사춘기라 그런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점점 그냥 넘길 수 있는 수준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무슨 일이 있는 거냐고 진지하게 물어봤어요. 시윤이는 한참을 우물쭈물 하더니 사실대로 이야기해 주더라고요. 학교에서 따돌림을 당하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아니 도대체 우리 착한 시윤이를 왜 화도 많이 나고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저 어린 것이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을까 싶어서요. 동양인이라는 이유 하나로 그랬다니 더욱 가슴이 아팠죠. 다른 곳에 가도 비슷하겠지만 적어도 대놓고 동급생을 괴롭히지는 않는 학교로 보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마침 우리 시윤이 성적도 너무 좋았으니 고급 사립학교로 보내기로 결정했죠. 저희 가족은 평범한 시민이고 갚아야 할 빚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학비가 부담스럽긴 했지만 그래도 괜찮았어요. 그만큼 시윤이를 지켜주고 싶은 마음이 컸으니까요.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이 많은 학교였는데 그 중에서도 늘 상위권에 있었어요. 특히 수학에 있어서는 전교 1등도 여러 번 하더니 나중에는 100점을 놓치는 경우가 없을 정도였죠. 역시 학비가 상당한 학교여서 그런 건지 종종 사회적으로 명망 높으신 분들을 초청해 강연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어느 날은 시윤이네 학교에 미국 프린스턴 대학 수학 교수가 왔다고 합니다. 시윤이가 들려주는 이야기에 따르면 교수님이 고등학교 수준, 대학교 수준의 수학 문제를 냈다고 해요. 고등학교 수준까지는 선행학습을 한 아이들이 어느 정도 있어서 몇 명은 풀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빨리 푼 건 역시 시윤이었다네요. 아이들의 수준에 감탄한 교수가 학부생이 푸는 문제를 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아무도 못 풀고 있었는데 몇 분 지나지 않아 시윤이가 답을 말했다고 합니다. 결과는 역시나 정답이었습니다. 교수가 풀이 과정을 검토했는데 완벽한 풀이라서 감탄을 금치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수학 교수는 시윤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자신의 명함을 주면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하네요. 너 같은 수학 천재는 정말 오랜만에 보는구나. 수학을 더 연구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명함의 연락처로 연락 주렴. 그 교수의 이름은 바로카바였는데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 미국에서 수학으로 아주 유명한 학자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부모된 마음으로 시윤이가 더 잘 되길 바래서 망설임 없이 명함에 적힌 번호로 연락을 했습니다. 교수님은 티나게 반가워하는 목소리로 시윤이를 자신의 제자로 삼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며칠 지나지 않아서 저희 부부는 시윤이를 데리고 교수님이 있는 대학으로 찾아갔습니다. 저희 부부 시윤이 그리고 교수 네 사람이 앉아서 시윤이의 천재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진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죠. 그때는 시윤이가 아직 어린 중학생이었지만 본인이 수학자가 되길 원한다면 교수님이 전폭적인 지원을 해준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또래보다 일찍 조기 졸업도 시켜준다고 했죠. 그런데 그렇게 하기 전에 시윤이가 교수님의 수업을 직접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어린아이만 혼자 보낼 수 없어서 저도 따라가서 같이 들었는데 집중을 하려고 해도 잠만 쏟아지더군요. 그래서 시윤이는 잘 듣고 있는지 지켜보기만 했는데 눈빛이 아주 또랑또랑했습니다. 시윤이가 학교에서 수업 들을 때 이런 모습이겠구나 싶었죠. 이 어린 것이 힘든 일을 몇 번이나 당했는데도 잘 커줘서 너무 고맙기도 하고 하늘에서 보고 있을 시윤이의 친부모가 이렇게 잘 큰 시윤이를 보면 얼마나 뿌듯할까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몇 번 수업을 들어보고 시윤이는 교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나중에는 교수님이 저희 집까지 찾아오기도 해서 저희 가족과 돈독한 사이가 다 되었죠. 그 덕분에 시윤이는 고등학교부터 명문고에 진학하게 됐고 논문도 쓰더라고요. 가족 구성원 중에 이렇게 머리가 좋은 사람은 없었습니다. 살아오면서 주변에서 본 적도 없었고요. 그런데 생각해보니 시윤이의 아버지가 계산에 아주 능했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처음으로 사업을 시도했었을 때도 도움을 주었었다고 앞에서 말했었죠. 머리 좋은 것도 유전인지 아니면 한국인이라 수학을 잘하는 건지 한국인들은 수학을 잘하기로 유명하더라고요. 작년에는 수학계의 노벨상인 필즈상을 한국인 수학 교수가 수상했다는 뉴스도 봤습니다. 대수기하학으로 리드 추측 등의 여러 난제를 증명했다고 하던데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시윤이는 바로카바 교수님이 계시는 학교의 학과의 수석으로 입학하면서 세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학부 시절 내내 1등을 유지하면서 장학금도 꼬박꼬박 챙겨받아 저희의 자랑이 되었죠. 교수님은 시윤이가 대학에 남아 수학자가 되기를 원했지만 예상 밖으로 시윤이는 그 진로를 거부했습니다. 교수 수준의 수학 능력을 갖춘 채 대학교를 졸업한 시윤이는 뉴욕 월스트리트 증권가로 가서 금융계에 취직하더니 발군의 실력을 드러냈습니다. 시윤이가 선택한 직업인 펀드 매니저는 자기가 한 만큼 보수를 챙길 수 있었기에 시윤이는 사회생활을 시작한 지 5년도 되지 않아 막대한 부를 이루었죠. 시윤이가 동네 중학교를 다니다가 괴롭힘 때문에 전학을 갔었잖아요. 시윤이가 처음 입학했던 중학교에 같이 다녔던 학생들 중 많은 아이들이 여전히 동네에 남아 있었는데 그들은 직업이 없거나 겨우 동네 마트 아르바이트나 하는 수준의 몸을 쓰는 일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시윤이를 괴롭혔던 아이들 중 시윤이처럼 성공한 사람은 없었죠. 시윤이 덕분에 평범한 서민 가정이던 저희 집도 말이 안 되게 부유해졌습니다. 저희 가족이 평생 먹고 살아도 돈이 떨어지지 않을 만큼의 재산을 가지게 되었을 무렵 시윤이는 갑자기 펀드 매니저를 그만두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스승인 바로카바 교수님이 계시는 대학으로 돌아가 대학원에 입학해 학문으로서의 수학 연구에 몰두하더군요. 사실 그거야말로 시윤이가 진정으로 원하는 바가 아니었을까요? 하지만 자신의 꿈을 이루기 전에 먼저 가족에게 은혜를 갚기로 했던 거죠. 목표한 바를 이룬 다음 진정 원하는 일을 선택한 시윤이를 생각하니 눈물이 핑 도네요. 저희 가족은 부유해졌다고 해서 이전과 다른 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고 시윤이는 매일 대학원으로 출퇴근하면서 개인적으로 들어오는 펀드 매니저 의뢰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 수학 천재 시윤이 정말 대단하죠.
지금까지 수학신동 시윤 씨의 사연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제2의 한국인 필즈상 수상 가능할까요? 지금까지 특별한 감동 사연을 전해드리는 감동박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감동적인 사연이 도착합니다.